오. 사광선 통달하기. 사광선의 색상, 빛나는 흰색. 해당 차크라, 베이스 차크라. 사광선의 엘로힘, 아스트레아와 퓨리티. 사광선의 대천사, 가브리엘과 호프. 사광선의 초한, 세라피스 베이. 사광선의 decree, 사 점 공일 엘로힘 아스트레아와 퓨리티 decree, 사 점 공이 대천사 가브리엘과 호프 decree, 사 점 공삼 세라피스 베이 decree. 사광선의 순수한 특성. 전통적으로 사광선의 특성은 순수함, 희망, 그리고 자기 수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더 깊은 수준에서 보면 사광선은 영과 육체 및 물질 세계 사이를 연결하는 연결점입니다. 사광선의 수준에서 제기되는 도전은 물질 세계가 자신의 영을 지배하도록 허용하여 이 세상에서 자신을 표현하는데 제약을 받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물질 세계의 현재 상황이 실재하며 영원하고 변할 수 없는 것이라고 믿을지, 아니면 현재 조건을 넘어서 어머니 요소인 물질 세계를 가속함으로써 자신의 창조력을 펼치도록 할지 여부입니다. 사광선의 속성들은 물질 세계에 나타나는 겉모습들이 실제이고 영구적이라는 환영에 갇히지 않게 해줍니다. 생명 그 자체가 더 높은 상태로 가속하는 힘이기에 이러한 환영은 예수가 죽음이라 부른 영적인 죽음의 상태입니다. 사광선의 왜곡. 전통적으로 사광선에 대한 왜곡은 순수하지 못하거나 무질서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더 깊은 단계에서 보면 사광선의 왜곡은 현재 상황이 실재하며 마땅히 그렇게 되어야 한다거나 우리의 능력으로는 변화시킬 수 없다는 인식입니다. 이 세상이 영적인 세계와 분리되어 있으며 심지어 이 세상은 악마의 것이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려 하지 말고 내버려 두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심지어 자신이 이 세상에서 영적인 사람이 될 수 있는 권리가 없거나 혹은 자신이 영적인 힘을 이 세상에 표현할 권리조차 없다고 믿을 수도 있습니다. 그 대신에 현재 상황을 받아들이고 여기에 적응해야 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궁극적인 왜곡의 사례로서 심지어 자신이 단지 물질적인 존재이며 물질 우주의 산물이어서 흙에서 나와 흙으로 돌아간다고 믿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마음 상태로는 더 높은 상태로 가속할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생명 그 자체가 더 높은 상태로 가속하는 힘이기에 이러한 환영은 예수가 죽음이라 부른 영적인 죽음의 상태입니다.
세라피스 베이는 누구인가? 여러분이 이집트 룩소르 위에 에테르층에 위치한 세라피스 베이의 은거처에 처음 도착하면 여러분은 신중하게 선별된 다른 생명 흐름들과 한 그룹에 배치되는데 그들은 서로 충돌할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그들은 서로 다른 성격과 카르마와 배경과 다양한 심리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연습을 시키는 목적은 생명 흐름들이 세라피스 베이와 직접 만날 준비가 되었는지 아니면 여정의 결정적인 단계로 들어가는 데 준비할 시간이 더 필요한지 빠르게 밝혀내기 위해서입니다. 이때의 시험은 한 생명 흐름을 다른 생명 흐름들과의 다양한 투쟁에 끌어들이거나 자신이 아닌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게 만드는 게임에 들어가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베네치아의 폴 아래서 배운 사람들은 에고의 많은 미묘한 게임을 넘어서 아름다움과 균형과 조화를 사랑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자신을 바꾸는 데 초점을 맞출 것이며 이것이 바로 세라피스가 바라는 자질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에 휘말리는 사람들은 남을 바꾸는 일보다 자신을 바꾸는 일이 더 중요하고 따라서 남들이 대립을 추구할 때도 자신은 조화와 균형을 찾겠다는 결심을 할 때까지 그 그룹에 남아야 합니다. 세라피스를 엄격한 스승이라고 말하지만 이는 사실 최상의 관점이 아닙니다. 세라피스가 누구를 단련시킵니까? 투쟁하려는 욕구를 벗어나지 못한 사람은 세라피스 베이를 만날 수조차 없으므로 그의 단련법을 절대 경험하지 못합니다. 사실 그들은 몇몇 사람이 스스로를 단련하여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을 때까지 서로를 단련시킵니다. 세라피스를 직접 만나게 된 사람들은 스스로 단련하는 법을 배웠으므로 세라피스가 그들을 단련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그는 단지 그들에게 필요한 참조틀을, 즉 놀라운 전파력을 가진 사광선의 순수함을 제공합니다. 세라피스는 상승 화염의 엄청난 추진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것은 가속의 화염으로 묘사될 수도 있습니다. 이 흰빛은 물리적으로 더 밝은 빛을 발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강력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에 접촉하는 모든 것을 가속시킨다는 의미에서 매우 강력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자아감을 매우 강하게 가속하도록 준비된 학생만이 세라피스 베이의 현존 안에서 견딜 수 있습니다. 세라피스가 학생들에게 과도한 부담을 지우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고려할 때 학생들은 자기 초월을 향한 큰 열망을 가져야 하지만 가속될 수 없는 것은 기꺼이 놓아버리겠다는 단호한 의지를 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라피스의 현존 안에서 에테르층의 주파수로 가속될 수 없는 것이 모두 분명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한 번에 모두 드러나지는 않겠지만 학생이 그것을 넘어 가속할 준비가 되면 드러나게 됩니다. 아직 세라피스를 직접 대할 준비가 안 된 학생들은 은거처에서 유능한 교사에게 단계적으로 입문을 받습니다. 그들이 준비가 되면 세라피스가 영적인 빛을, 특히 가속의 화염을 기원하는 것을 보여주는 중앙홀의 특별의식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지구에서 이 최종 입문을 위한 준비가 된 생명 흐름들이 실제로 상승하는 모습을 직접 지켜볼 수 있도록 허락됩니다. 다른 생명 흐름이 가속되어 에테르층으로 상승하는 과정을 지켜보는 일이야말로 실로 영적인 여정에서 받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영감 중의 하나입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자기 가속을 향한 추진력이 있는 사람들만이 실제로 이 경험을 견딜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신들이 도달하기에 너무 먼 목표로 보여서 낙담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낙담은 악마의 도구 상자에서 가장 날카로운 도구라는 말이 있지만 룩소르의 은거처에서 낙담은 남아있을 수가 없는 진동입니다. 따라서 그것을 놓아버리지 않는 학생은 거기 남아있을 수 없으며 처음 세 광선의 은거처 중 하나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일단 세라피스 베이의 은거처에 충만한 가속의 화염으로 들어가고 나면 지구에서 가속될 수 없는 조건이란 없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놓아버릴 의지만 있다면 그 어떤 것이든 다 초월할 수 있다는 세라피스의 말이 헛된 약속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학생이 세라피스의 은거처에 와서 큰 가속력과 영감을 얻을 수 있다고 해도 첫 번째 참석에서 상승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진실로 그는 영적인 여정의 무한 팔자 형상에서 윗부분을 이루고 있는 나머지 세 광선으로 이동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바늘 구멍 같은 사광선의 연결점과 세라피스의 가속하는 현존을 통과하기 전까지는 이 광선들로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곳의 마지막 입문에서는 대피라미드의 왕의 묘실과 유사한 방에서 처음으로 혼자 시간을 보내야 하므로 가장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석관 안에 누워서 완전한 감각의 상실을 수반하는 에테르적인 경험을 해야 합니다. 완전한 조화와 균형을 이루며 이 입문을 견딜 수 있을 때만 마지막 단계를 위한 준비가 된 것입니다. 그것은 돌로 된 방의 완전한 고립 속에서 세라피스와 단둘이 대면하는 일입니다. 오직 그의 현존을 견딜 수 있을 때만 그는 사광선의 백색 빛을 띤 사랑과 무한한 용기를 나타내는 미소를 지으며 여러분을 보낼 것입니다.
그러나 세라피스와 단둘이 하는 입문을 통과하기 위해 정확히 무엇이 필요한지는 분명히 밝힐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입문의 독특함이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입문은 각 개인마다 독특하기 때문에 필요한 조건을 설명하는 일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오직 개인적인 입문만을 통과할 수 있으며 자신이 지닌 것을 지혜롭게 활용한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